안녕하세요. 변덕여사입니다. 장마라는데 며칠째 비가 오다 말다 하네요. 저는 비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비 많이 올 때는 나가기도 싫더라고요. 제 얼굴이 많이 부었죠. 요새 매일같이 얼굴 퉁퉁 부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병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내일이면 괜찮겠지 하면서 하루하루 미루고 있는데 몇 주째 이러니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 오늘 회사 안 갔어요. 너무 일하기 싫어서 출근하다가 집으로 되돌아왔어요. 그리고 아프다고 문자 보냈어요. 늘 실적에 대한 압박감과 다른 직원들과 너무 비교가 돼서 스트레스였는데 어제부터 그게 심해져가지고 일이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제가 쉬는 날에도 제대로 쉰 적이 없어요. 퇴근하고도 그렇고 주말에도 그렇고 늘 일 생각만 하고 어떻게 하면 말빨이 늘을까 실적이 나올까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하루 종일 똑같은 말 반복해야 하고 대부분 화내고 전화 끊어버리고 아니면 실컷 설명 들어놓고 갑자기 바쁘다고 전화 끊고 뭐 이러거든요. 실력도 없고 운도 없고 그래서 저 스스로한테도 막 화가 나고 복잡한 심경이에요. 저한테만 냉정한 제일 오래된 여직원이 있는데 이 여자가 어제 아침에 저한테 와서는 콜하세요. 지금 콜하는 시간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그때가 업무 시간 딱 2분 지났을 때였고 그때까지 아무도 콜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다들 딴짓하고 있었고 심지어 그 말한 자기도 콜을 한 통화도 안 하고 있었어요. 이게 뭐지 싶은 게 기분이 되게 나쁘더라고요. 저랑 나이도 비슷한 것 같은데 평소에도 저한테 늘 극존칭을 써가지고 말을 하거든요. 그리고 웬만해선 말 한마디 안 걸어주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완전 무관심 그 자체거든요. 그러더니 좀 지나서는 몇 번 DB 쓰고 계시나요? 이러고 또 묻더라고요. 팀장도 사장도 아닌데 대체 자기가 왜 내 실적을 체크하는지 내가 얼만큼 하고 있는지 왜 체크하는지 기분이 묘해지더라고요. 그냥 일단 참고 전화를 여기저기 막 하고 있었는데 어제 따라 사장도 또 일찍 나온 거예요. 근데 사장이 저한테 와서는 몇 번 DB 쓰고 있냐고 또 묻는 거 있죠. 그러더니 제가 통화하는 거를 유심히 듣고 있었는지 저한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전화할 때 처음부터 회원가입 때문에 전화했다고 말하면 고객이 거부감 드니까 다른 얘기를 실컷 좀 하다가 본론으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저한테 사장이 카톡 보내더라고요.
저는 그 고객이 그래서 본론이 뭐냐, 용건만 간단히 해라 이러고 짜증을 부리길래 딱 한 번 그렇게 얘기한 것 뿐이거든요. 그거 한 통화만 듣고 그렇게 말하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평소에는 저 그렇게 전화 안 하거든요. 거기다가 단체 톡방에 사장이 또 카톡을 보냈는데 요즘 전화들을 너무 적게 한다. 하루에 200콜 이상은 해야 된다. 이렇게 보내더라고요. 200콜이 말이 쉽지 정말 쉬지도 않고 해야 가능하거든요. 제가 일주일 넘게 일해보니까 길게 통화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200콜 하려면 정말 기계처럼 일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나 다른 사람들도 너무 힘들 때는 1, 2분 쉬었다 할 때도 있어요. 계속 똑같은 말 무한 반복이니까. 근데 이 여자는 엄청 큰 소리로 고객한테 이 좋은 걸 왜 안 하냐 이러면서 늘 열성적으로 전화를 하더라고요. 쉬는 시간도 제대로 안 쉬고 할 정도니까 정말 대단하죠. 저는 그게 대단하다 싶으면서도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차 싶은 게, 아, 그래서 다들 내가 전화 많이 안 한다고 몇 번 DB까지 전화했는지 이걸 체크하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이건 뭐 카메라만 안 들이댔지 나를 막 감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 엄청 불쾌하면서도 그래도 내가 딴짓은 안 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아니 분명 저번 주까지만 해도 너무 잘하고 있다. 이대로만 하면 조만간 계약 나올 거다. 급하게 생각할 거 없다. 자기는 3개월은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사람을 고용하는 거다. 이래놓고 제가 너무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계약을 한 건도 못해서 가망 없다 싶은 건지 제 입장에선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사람들한테 사기치는 것 같아서 자신감도 없고 거기다 실적도 안 나오고 게다가 같이 일하는 여자들 사이에서 왕따 당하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 가지로 제 딴에는 마음고생 중이었는데 너그러운 것처럼 보이던 사장까지 태도가 바뀌니까 내가 여길 계속 다녀야 하나 싶은 게 정말 일하기가 싫더라고요. 하루하루 버티면 월급은 나온다. 그러니까 한 달만 참자. 이렇게 스스로를 달래왔는데 이렇게 실적도 안 나오는데 꾸역꾸역 다니는 게 너무 눈치 보이고 자존심도 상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도 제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이미 들어버린 거죠. 왜냐면 난 이 일이 불법을 살짝 피해가는 사기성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고객을 설득한 자신이 없거든요. 제가 하는 일이 뭐냐면 로또 번호를 분석해서 보내준다 하면서 전화해서 우리는 기존 업체보다 당첨이 잘 된다. 회원가입비 얼마니까 지금 카드 결제하고 1년 뒤에 100% 다 돌려준다. 이렇게 말해서 카드 결제까지 하는 게 제 임무예요.
저는 이런 거 절대 가입 안 할 것 같고 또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런 걸 누가 믿어 싶은 게 이런 마음이 깔려있다 보니까 제가 더 적극적이지를 못한 것 같더라고요. 사장이 면접 볼 때 직원 4명밖에 없어도 월 6천 이상 매출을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장이랑 팀장이 이제 30대 초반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는 도 같은 것 같아요. 자신감을 넘어서서 고객하고 거의 다 싸우다시피 해서 결국에는 다 이겨먹더라고요. 우리한테 스크립트라고 준 거 이거 보면 정말 대박이에요. 어떻게 이런 말을 만들었을까 정말 감탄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막상 일주일 넘게 일해보면서 사람들 통화하는 거 듣고 팀장 사장 통화하는 걸 듣다 보니까 이 실체를 제가 다 알아버린 거예요. 24만 원에 우리 여직원들이 가입을 시켜놓으면 나중에 남자 팀장이랑 사장이 다시 전화해서 더 좋은 상품으로 업그레이드 하자. 그 상품보다 당첨률 더 높다. 3년 안에 3등 안 하면 돈을 2배로 돌려줄 테니 150만 원 내라. 2등 안 되면 2배 줄 테니 300만 원 내라. 이렇게 해서 돈 버는 업체였더라고요. 전화하는 사람마다 금액도 다 달라지고요. 우리도 1등 나왔다. 2등은 몇 명 나오고 4등은 한 사람이 2개씩도 당첨된다. 은행에 적금 들어봐야 2배 벌게 해주는 데가 어디 있냐. 로또 추첨하는 기계가 3대인데 1번은 몇 번이 잘 나오고 2번 기계는 몇 번이 잘 나오고 이런 말까지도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넘어가는 사람이 정말 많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다들 계약이 나온다는 거죠. 사실 저도 한편으로는 좀 뻔뻔해지자. 그래서 나도 막 좀 가입시키고 카드 결제 받고 인센티브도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없진 않아요. 근데 회사만 가면 위축이 되고 기죽고 말이 안 나오게 하는 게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미치겠어요. 일부 일단 오늘 아프다고 뻥치고 안 나갔는데 콜센터 전화 영업 이쪽으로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기본급 보장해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잖아요. 다시 백수가 되는 건 두려워요. 이번에 또 놀게 되면 다시 우울증, 무기력증으로 고생하던 때로 돌아갈까봐 너무 겁이 나요. 가난한 거 너무 싫고 누구 도움 안 받고 제가 돈 벌어서 당당하게 살고 싶거든요.
저 그만둬야 할까요? 아니면 어차피 잘릴 것 같은데 그만두라고 할 때까지 버틸까요? 갈만한 곳들 몇 군데 있긴 한데 다른 데라고 별 수 있겠나 싶은 게 자신감이 바닥까지 떨어졌어요. 이 마음 상태로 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당장 내일 일을 해야 하나 아니면 그만둔다고 말을 해야 하나 고민이에요. 더 이상은 쉬는 날까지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일단 내일 아침 돼서 결정하려고요. 주저리 주저리 또 제 고민을 <laughs> 이렇게 얘기하게 됐네요. 항상 들어주시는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제가 예전보다 조금 멘탈이 강해진 것 같아요. 아무튼 잘 해결해보고 또 영상 올릴게요. <laughs> 오늘은 이만. 안녕.